개벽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이 개벽의 근본이 되는 자연 개벽, 또 이 자연 개벽에 조화시켜서 새로운 문명을 개창하는 문명 개벽, 또 이 양대 개벽을 성취하는 이 개벽의 전제, 기본 토대인 인간 개벽, 자연 개벽과 문명 개벽과 인간 개벽, 이 삼 대 개벽을 균형되게 조화롭게 보는 개벽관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다. 자연 개벽을 기반으로 해서 개벽을 살펴봐야 되는데요. 우선 조금 전에 보신 영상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은 모든 개벽의 근원에는 우주의 탄생과 또 인류 문명의 창세 개벽이 열리는 시원 개벽이 있다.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문명 개벽. 이 문명 개벽은 상고 문명 개벽, 환국, 배달, 조선의 각 왕조가 어떤 역사관으로 개창이 됐는가. 지금 한국인은 이것을 다 부정하고 있어요. 단군 왕검도 신화 역사다. 따라서 그 이전에 배달국, 인류 최초 이 문화의 고향 환국은 그냥 무조건 그건 생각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. 환국, 배달, 조선은 바로 우리 한민족의 마음속에서는 블랙홀 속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. 이 역사의 블랙홀을 깨고 그것을 새로운 미래 광명의 역사 화이트 홀로 바꿔야 된다 이거예요. 개벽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. 이것이 우리 이 시대에 사는 이 역사의 어둠을 깨는 과제인 줄로 압니다. 지금 이 문명 개벽은 근세사의 새로운 개벽서는 동학에서 십이 제국 괴지론수 다시 개벽 아닐런가. 지구촌 창세 개벽 이후에 모든 인류의 삶 속에서 축적되어 온 그 어두운 기운들, 전쟁 또는 미움과 증오, 또 누구를 음해하고 쓰러뜨리는 것, 이런 모든 죽음과 파괴의 기운이 큰 병난이 되어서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병이 되어서 인류 문명을 잡아 흔든다. 십이 제국으로 그것을 축약해서 얘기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이 지구촌 모든 문명권에 병난의 태평이 분다. 이것이 백오십오 년 전에 바로 경주 사람 새시대 위대한 성자 수운 최재욱 대신사에게 삼신 상제님의 천명을 받아서 선언했던 다시개벽의 한 소식인 것입니다.
결론은 이제 인간개벽인데, 인간개벽은 인간의 이 잃어버린 창세 원형 문화의 영성을 회복하는 것이다. 한마디로 참나를 회복하는 것이다 이거예요. 그 진화의 참모습, 그 실상이 뭐냐 이거예요. 이것이 이제 동방 구천 년 한민족, 우리 한민족 이 역사, 문화, 종교, 영성 문화의 근본 주제인데요. 바로 인간 개벽은 영성 개벽이다. 동서 지구촌에 뛰어난 지성인들, 문명론자들이 이제 인류 문화의 중심 이야기 산업은 영성 산업이다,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. 밝은 영성을 가진 자가 이제 앞 세상의 모든 분야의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것이다.